네, 다음 종목 코덱스인버스, 네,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코덱스인버스 종목이, 네, 이 개념은 저거죠. 이 주식시장 하락 시, 네, 지수가 빠질 때, 그죠? 네, 역으로 올라가는 그런. 자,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런 패턴이 지금 나오기 있기 때문에, 그죠? 네, 대한민국 주식시장 이제 조만간, 네, 지수 빠진다. 계속해서 제가 제 채널에, 이 메인 채널에 남겨드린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예, 지난주 13일 금요일 언급하면서 남겨드렸던 그거 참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그 주식시장이 조만간 이제 조정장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 코덱스 인버스라는 종목도 지금 이제 오히려 이런 식으로, 네, 지금 반등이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네, 지수가 빠진다 그럼 얘네들이 올라가요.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이 코덱스인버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계실 겁니다. 네. 자, 어쨌든, 네, 이제는 코덱스인버스, 예, 매수를 하셔야 될 타이밍이시겠죠? 그죠? 예. 지금 포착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네, 지수가, 네, 지금 위험한 구간이다. 오늘도 지수 많이 빠지잖아요. 코스피, 코스닥. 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코스닥도 조만간 1000포인트 깨져버리게 되면은 자금 이탈이 더욱더 가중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코덱스인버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이제는 매수를 하셔도 될 타이밍이고, 네, 어쨌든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4250원, 네, 241선이죠. 네, 거기 향해서 지금 간다는 얘기입니다. 조만간. 자, 이게 지금 올라간다고 해서 마냥 좋아할 일은 아니거든요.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제 네, 하락장이거나 폭락장 나오면은, 네, 곡소리 많이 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네, 13일의 금요일 그 영상을 보셔라. 네, 거기도 제가 조만간 수익 나신 분들은 빨리빨리 계좌 정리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주봉을 봤을 때는 코덱스 인버스가, 네, 이 4,500원 있죠? 이 주봉 기준 61선. 여기까지 지금 상승을 단기적으로 이제는 시키겠다는 의미로 보셔도 되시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네, 상황을 보셔야 되겠죠. 뭐 지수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네, 그러면은 이 코덱스 인버스는 이 4,500원 선, 주봉 기준 61선까지 갔다가 다시 저감하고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 네, 참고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월봉도 지금 뭐 형편이 없었잖아요. 지수가 우리나라가 이 코로나 이후로 지금 계속해서 이 올라가는, 네, 미국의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포함해서, 네, 걔네들이 올라가니까 이 코덱스인버스 이런 것들은 줄줄줄 빠졌잖아요. 지금 계속 역으로. 걔네들 올라가면 얘네들 내려오고, 얘네들 올라가면 지수 빠지고, 그죠?
네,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수 빠진다, 예, 인버스 올라가고, 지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인버스는 내려가죠. 그죠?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니까 이 조만간 한국 주식시장이 좀 약간 조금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될, 네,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고, 네, 빨리빨리 그 잡주 같은 거 빨리빨리 청산하시고요. 네, 안정된, 네, 중견기업, 대기업 우량주로 빨리빨리 갈아타셔야 됩니다. 네. 결론은 코덱스인버스, 네, 반등, 네, 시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4,250원, 4,500원, 네, 이 정도까지는 이 상승을 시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